안녕하세요. 3분 홈케어법 알려주는 백설언니입니다. 오늘은 괄사 사용법 알기 전에 괄사에 대해 알려드릴 건데요. 얼굴 괄사는 말 그대로 얼굴 마사지 도구예요. 최근 TV나 유튜브 등 다양한 매체에서 소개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정작 어떤 종류가 있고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저 또한 피부관리실에서 여러 가지 괄사를 사용하고 있지만 요즘은 종류가 너무 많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얼굴 괄사 종류와 장단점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우선 얼굴 괄사는 중국에서 유래되면서 주로 피부 미용과 건강관리의 목적으로 하는 민간요법인데요. 얼굴 괄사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나무 재질, 옥, 플라스틱, 세라믹, 금속 재질 여러 종류의 괄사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 나무 재질의 괄사는 가볍고 단단하고 내구성이 좋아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사용 후 위생에도 신경을 써야 하는데 깨끗이 세척하지 않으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거든요. 사용 후에는 소독을 하신 다음에 마른 타올로 한 번 더 닦아주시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건조시켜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요. 두 번째, 플라스틱 재질의 괄사는 무게가 가볍고 휴대성이 좋고 안전하지만 쉽게 깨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혹시나 떨어뜨렸을 때는 스크래치가 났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스크래치가 났는지 모르고 얼굴에 마사지를 하게 되면 상처가 날 위험도 있으니까 떨어뜨렸다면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세 번째, 옥으로 된 괄사는 부드러운 촉감도 좋고 빨리 차가워지고 따뜻한 성질이 오래가는 특성이 있고, 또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괄사이기도 한데 세척도 편리하지만 너무 세게 압을 주면 멍이 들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초보 사용자라면 살살 마사지 해주시는 게 좋고요. 마지막으로 금속 재질로 된 괄사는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도 있으니 민감한 피부라면 반드시 테스트 후 사용하시길 바래요. 이렇게 괄사의 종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얼굴 괄사 시 가장 중요한 점은 너무 오래 세게 문지르지 않는다는 건데, 과도하게 자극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으니 적당한 힘으로 문질러야 해요. 또한 마지막으로 눈 주위는 예민하잖아요. 예민한 부위는 피하도록 하고 또 상처난 부위 역시 피하면 좋습니다. 이제 얼굴 괄사에 대해 알았으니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해서 모두 동안 얼굴 되세요. 얼굴 작아지는 괄사 사용법 다음 영상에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